클리닉 허선녕 원장입니다. 예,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부분들, 구, 어, 그런 부분들 설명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. 예. 네, 그 지난번에 이제 그 물어보신 내용 가운데 하나가 이제 강남 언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네, 어, 질문이 있었는데요. 강남 언니라고 하니까 어, 조금 좀 부정적인 느낌이 많이 들어요. 그쵸? 네, 그러니까 뭔가 그 공장에서 찍어낸 듯한 미인, 강남에 가면은 많이 볼 수 있는 미인들, 뭐 강남역 또는 신사역 또는 뭐 청담, 압구정 이런 데서 많이 볼 수 있는 찍어낸 듯한 그 성형미인을 얘기하는 것 같다는 어, 생각이 드는데요. 저는 일단 이 단어가 갖고 있는 뉘앙스가 조금 이렇게 우려스럽, 어, 우려스럽습니다. 그래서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첫 번째는 어, 성형외과 원장님들께서, 그리고 피부과 원장님들께서, 그리고 이제 쁘띠 성형을 하는 많은 의사 선생님들께서 어, 여성분들의 얼굴을 이렇게 그 예쁘게 해드리는 과정에서 어느 누구도, 어느 그 원장님도, 그리고 어느 고객님도 똑같이 하려고 하거나 똑같이 만들어지거나 그렇지 않습니다. 예, 얼굴은 정말 우리 지문만큼이나 다양한 것 같아요. 우리, 어, 이제 그 고객님들의 얼굴은 정말 그 처음부터 그, 그 고유의 이제, 어, 아름다움이 있습니다. 정말 그 여성분들만이 갖고 있는 그 우리나라 여성들은 특히나 더 다른 나라, 어, 다른 어떤 동양의 국가에 있는, 어, 미인들보다도 더 아름답지 않습니까? 그래서 우리나라 여성들만이 갖고 계시는 그 아름다움, 고유한 아름다움이 있고, 우리나라 여성들만이 갖고 있는 고유한 품위가 있고, 또 고유한 또 어떤 뭔가 이렇게 그 신비로움이 있는 것 같아요. 예. 근데 이제 우리나라 여성분들의 얼굴을 어, 이제 성형외과 선생님들이 특정한 그 테크닉을 사용해서 똑같이 만드냐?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예. 어, 성형외과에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알겠지만, 그 성형외과에서 성형수술병원에서 같은 병원에서 필러나 리프팅을 받았다고 해서 똑같은 얼굴로 나오는 경우는 한 분도 없으세요. 첫 번째는 그 고객님들마다 갖고 계신 그 아름다움과 그 신비로움, 또 여성스러움, 그 기본적인 그 모든 게 다 다릅니다. 그리고 거기다가 무언가를 더한다고 하더라도 또 그 얼굴에 맞춰서, 그 고객님이 갖고 계신 그 아름다움에 맞춰서, 어, 또 그 고객님께서 갖고 계시는 그 고유한 개성에 맞춰서 그거를 더 아름답게 만들어 드리는 게 성형외과, 그리고 이제 쁘띠, 필러, 리프팅 이런 피부 미용을 하는 선생님들께서 하시는 일입니다. 예.
그렇기 때문에 찍어낸 듯한 아름다움이 나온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고요. 그 우리 반영구 화장을 눈썹을 또 진하게 하고 뭐 그 입술을 더 진하게 하는 이 반영구 화장을 한다든지, 우리가 일상적으로 아침에 출근하실 때 여성분들께서 하시는 그런 화장들, 이런 화장들을 하실 때 똑같은 화장을 하시는 경우는 없으시잖아요. 마찬가지 화장에 대한 얘기, 반영구 화장에 대한 얘기, 또는 헤어 메이크업, 헤어 메이크업 또는 이런 부분에 대한 얘기를 지금 먼저 살짝 하려고 하는 건데요. 이제 그 강남 미인이 어, 라는 그 단어에 대해서 조금 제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고, 이게 좀 우려되는 표현이고 절대 사실하고는 다르게 지금 이제 부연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근데 어, 우리가 천구백오십 년에 그 육이오 전쟁이 나지 않습니까? 근데 제가 알기로 오십이 년인가 오십삼 년에 그 엘지그룹 락키화학이 설립이 돼요. 예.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전쟁 중에 화장품 만드는 회사가 만들어진 거죠. 그래서 그 엘지그룹, 지금의 이제 그, 어, 옛날 락키화학이라고 그랬죠. 러, 럭키 금성그룹, 옛날에 럭키 금성이라고 그랬죠. 이 엘지그룹을, 어, 만드신 그 창업자이신 구인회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게 전쟁 중에도 여성들은 화장을 한다라는 겁니다. 그만큼, 어, 화장이라는 것은 어떤 여성분들의 기본적인 본능인 것 같아요. 예를 들면은 어제는 저는 그 애들이랑 같이 그 동네 초등학교에 가서 운동장을 열다섯 바퀴를 뛰었거든요. 애기들하고 같이. 근데 그 어제 미세먼지가 좀 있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 그런, 그래서 이제 저희 그 가족들은 아, 미세먼지 나오는데 애들 데리고 뭐 조깅하는 게 좋은 거지 나왔어요. 데리고 나왔는데 너무 재밌게 놀았고요. 그때 보면은 축구장에서 축구를 하시는 그 클럽이 있으셨어요. 근데 이렇게 미세먼지가 많은 날에도 남자들은 운동을 하고 싶어요. 이게, 이게 본능인 것처럼 여성분들은 자신의 외모를 예쁘게 가꾸고 싶은 거는 그거는 가장 기본적인 본능인 것 같아요. 예, 미세먼지에도 뛰어다니는 남자들처럼 막 축구를 하기 위해서, 농구를 하기 위해서 정말 많았습니다. 그, 어, 뛰어노는 그 남자분들이 정말 많으셨는데 저랑 비슷한 또래인 것 같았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근데 그만큼 우리 화, 어, 어떤 그 화장품이라는 게 옛날에는 화장품이 수입품이니까 일부 계층만 쓸 수 있었던 그런, 어, 굉장히 고가의 그 사치품이었겠죠. 근데, 어, 엘지화학에서 여성용 화장품을 그 당시에 이제 만들어낸 거죠. 예, 만들어내고 이 화장품을, 어, 이제 그 대중화시킨 거죠. 국산화시키고, 그러면서 우리나라 여성분들이 이렇게 쉽게 화장을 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린 거고요. 외, 외국산 비싼 화장품을 쓰지 않아도 되고, 그리고 한동안은 또 수입 화장품이 굉장히 인기였는데, 어, 이제 최근에는 사실 국산 화장품이 더 각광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? 그렇죠? 그만큼 이제 한류의 열풍, 그다음에 한국 화장품의 열풍이 대단한데요. 네, 그만큼 그 화장을 하는 거, 그리고 또 헤어 메이크업을 하는 거, 반영구 화장을 하는 거, 그리고 이런 뭐 피트니스를 통해서 우리의 몸을 가꾸는 거, 이런 거와 이제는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성형과 이제 뿌띠가 이제 같은 그 레벨로 내려온 것 같아요. 예, 그러니까 옛날에는 뭔가 이렇게 그, 음, 연예인들 또는 뭐 아주 특수한 계층에서만 하는 그런 시술이 성형수술이었다면은 지금은 정말 한 이십 년 전부터 성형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다 화장을 하듯이 예쁘게 하는 겁니다. 예. 근데 요즘 누구도 그 화장을 뭐 한 거에 대해서 아, 너는 화장을 너무 진하게 했다, 또는 화장이 좀 요란하다, 뭐 이런 표현 쓰는 사람 정말 없잖아. 강남미인이라는 표현 자체가 조금 뭔가 그 비하적인 의미가 있어서 그런 것 같고요. 어, 근데 그런 비하적인 의미가 없어져야 된다고 봅니다. 그런 단어 자체도 좀 쓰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, 강남언니라는 표현 자체도. 예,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, 어, 또 하나는 이제 저희, 저의 경우도, 저희가 이제 모시는 고객님들의 경우도 보면은 성형수술을 하거나 이제 또는 이제 어, 어떤 리프팅이나 필러나 이런 레이저 시술로 자신을 가꾸시는 분들은 정말 그 공통점이 있으세요. 정말 자기 관리가 철저하신 분들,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굉장히 성공하신 분들이 많이 요즘은 관리를 받으신데, 왜냐면은 그 성공하실 수 있다라는 것 그 자체가 자기 관리가 잘 돼 있으시다라는 얘기고요. 그리고 자기를 잘 가꿔서 자기의 개성을 또 잘 드러나게 그때그때 화장하듯이 어떤 필러나 리프팅 시술을, 시술을 이렇게 특색 있게 하시면서 또 개성에 맞게 하시면서 또 자연스럽게 하시면서, 어, 자신의 그 어떤 그 표현 방법인 것 같아요. 그런 부분들이. 예. 그래서 어, 굉장히 성공하신 분들, 그 다음에 존경할 만한 분들이 많고 자기 관리를 잘 하신 친구 중에서도 그 굉장히 유명한 친구입니다. 이 친구는, 어, 제가 칠십사 년생인데요. 아, 리필가이 나이 공개했습니다. 예. 근데 칠십사 년생인데 그 저랑 동갑내기고, 어, 이제, 어, 이 친구가 유명해진 거는 서른한 살인가 서른 살에, 어, 이제 기업의 임원이 됐어요. 굉장히 그 대단히 그, 어, 존경할 만한 친구고, 그리고 굉장히 그 적극적이고 자기 관리도 잘하고 아주 주변 인맥 관리도 잘하고 굉장히 훌륭한 친구입니다. 근데 이 친구도, 어, 이십 대 때부터 뭔가 이렇게 관리를 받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지금도 관리 받고 있다는 말씀은 들었는데, 이 친구의 그 외모를 보면은, 어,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알던 친구니까요. 그때도 예뻤어요. 그리고 지금도 예쁩니다. 그리고 계속 예뻤는데 얼굴의 형태가 이렇게 확 변한 건 없어요. 근데 그 자기의 그 포지션에 맞게 이제, 어, 대학생일 때, 또 이제, 음, 사회 초년생일 때, 어, 아주 뭐 최연소 임원이 됐을 때, 그리고 지금도 또 훌륭한 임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, 이런 모든 과정 중에 그 나이 때에 맞는 가장 그 아름다운 그 외모를 가꿀 줄 알더라고요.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 존경하는 친구인데, 어, 아마 이제 기사에 뭐 최연소 임원으로 한 십, 한 육 년 전 뭐 이럴 때 기사에 보면은 그런 이분의, 그리고 그, 예, 그렇습니다. 근데 그런 것처럼, 어, 사실은 이제 그 강남미인이란 강남 언니? 뭐 이런 표현보다는 사실은 그 표현 자체가 되게 말이 안 되는 표현인 것 같아요, 저는. 네. 지금은 정말, 어, 보톡스, 필러, 리프팅, 뭐 그 쌍꺼풀 수술, 코 수술 이런 부분들이 화장 또는, 어, 헤어 메이크업 또는 뭐 반영구 화장, 어, 또는 이제 피트니스로서 몸을 바꾸는 과정, 뭐 이런 과정하고 비슷하게 굉장히 보편화되고 자연스럽고 자기를 표현하는 방법, 그리고 자기를 가꾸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